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아침에 비가 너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이렇게 심하게 내릴지 몰랐는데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정말 빗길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한번 다치고 나니까 모든 그런 위험 요소들이 있는 것들마다 겁이 나 죽겠습니다. 아니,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항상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경차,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게 경차 모닝이거든요. 우리나라 경차 유명한 게 쉐보레 스파크, 그다음에 모닝, 레이 이 정도잖아요. 뭐 이런데 지금 뭐 GM은 약간 좀 시들시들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, 어쨌든 제가 모닝을 가장 솔직히 이제 모닝보다는 스파크라든가 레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레이가 저는 괜찮더라고요. 베뉴 뭐 이런 것보다도 그냥 저는 약간 스타일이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좀 유명한 거 있잖아요. 유명한 거일 때보다는 베스트셀러 같은 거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경차를 타더라도 뭐 이렇게 모닝이라든가, 예, 뭐 레이 같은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서 나중에 뭐 부품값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부품 수급 자체가 좀 어려운 것도 없잖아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단종이 돼버리고 이렇게 되면은. 그래서 쉐보레가 더 좋긴 튼튼해 보이긴 하는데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있었거든요. 이렇게 모닝을 잘 샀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어떤 뭐 영상을 좀 봤어요. 우리나라에서 경차를 이렇게 잘 안팔리는 이유가 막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. 그 이유를 좀 저도 궁금했어요. 한번 들어봤어요. 이게 뭐라 그러냐니까, 일단은 <clears throat> 경차가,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경 자체가 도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일단은 경차가 아닌 대형차를 타도 불편함이 없게끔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. 예. 일단은 그렇게 유도한다는 거죠. 또 한 가지는 <clears throat> 이 판매자 입장에서도 일단 가격차가 별로 안 난다는 거죠. 가성비. 예. 이게 예전만큼 그런 게 좀 없는 거예요. 확실하게 그런 뭐 가격, 그 경차로서의 그 있을 때 그 가격적인 혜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게 나타나줘야 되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많이 안 탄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니, 왜냐면 조금 더 주면 더 좋은 걸 탈 수가 있으니까. 예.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. 하여튼 좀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갔어요. 이 경차. 그러니까 저는 지금 현재 어쨌든 차가 두 대거든요. 그러니까 카니발 한 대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모닝 돼 있는데, 어쨌든 그러더라고요. 그냥 뭐 국가에서 경차 한 대만 있을 경우에는 그게 뭐 20만 원 정도 그런 나중에 환급금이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것까지 있는 혜택인지 몰랐어요. 근데 경차 한 대의 경우에요. 예. 그냥 세컨 카로 탈 수 있는 그런 뭐 예를 들어서 경차라 그러면 그런 혜택은 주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. 다만 뭐 제가 지금까지 받는 거는 보면 주로 경차라서 받는 혜택은 기름값 조금 저렴한 거, 그 다음에 고속도로, 예, 반값 50% 할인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뭐 제가 어디 뭐 직장을 고속도로 타고 다니는 직장을 다니는 거 아니다 보니까 그럼 뭐 있으나 마나 그런 뭐 무용지물인 그런 것 같고, 사실 뭐 어디 고속도로 나갈 때는 또 오히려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솔직히 모닝 같은 경차를 안 타고 다니죠. 예. 그냥 출퇴근용으로 그냥 모닝을 타는 거니까. <clears throat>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렸다시피 이 국가에서 경차를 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예. 그래서 오히려 경차가 거의 뭐 잘 안 나오고 만들지도 않고 많이 잘 안 만들고 팔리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전기차도 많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경차가 예전만큼, 제가 막 예전에 막 기름값 비쌀 때는 막 전기차가 나오기 전이죠. 아, 그때 막 모닝이 막 웃돈을 줘도 막 살고 막 그런 거였거든요. 중고차 살 때도 오히려 중고차 시장에서 차라리 그게 낫잖아요. 왜냐면은 연비 때문에 막 각그랜저 이런 거 안 사잖아요. 사실 차라리 그냥, 예, 모닝 같은 게 인기 더 많았죠. 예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현재로서도 그렇긴 한데 지금 뭐 전기차라는 뭐 그런 대안책이 있잖아요. 어쨌든 <clears throat> 상황이 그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경차가 잘 안 팔리는 이유가, 예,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서비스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렌트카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뭐 그렇게 장기 렌트카 하다 보면 그런 거 또 그게 차이가 안 나는 거죠. 경차의 그런 가장 큰 점은 제가 봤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예요. 그렇게 뭐 예를 들어 예전에는 한 900만 원 정도 했거든요. 제가 경차 그 정도 돼야 되잖아요, 경차라는 게. 근데 뭐 아반떼 같은 경우는 제가 샀을 때는 제가 초창기 2010년대 샀을 때 아반떼 MD가 뭐 할인 같은 거 예전에 뭐 영맨 할인 이런 게 있었어요. 영업용 사람들이 할인 시켜주고 이렇게 하면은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할인 받아갖고 한 1600 정도 샀거든요. 1700 정도 되는 그런 가격이죠. 근데 이제 지금 아직 그 영맨 할인이 아예 없잖아요. 예. 그렇게 하고 그 당시 때문으로 뭐 이렇게 모닝 같은 경우는 1000만 원 안 넘겼어요. 한 990만 원 정도? 예, 요 정도 했거든요. 그런 차이였어요. 근데 요즘에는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경차를 굳이 굳이 타려면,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어떤 뭐라 그러나요? 차박 같은 그런 시스템 막 이렇게 문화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? 개인 여행 취향 이런 것도 중요하다 보니까 차가 좀 클 필요가 있잖아요. 예. 그런 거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개인의 취향, 예. 한번 살다 뭐 집은 없어도 차를 있어야 된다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도 팽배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왕이면 조금 좀 큰 차를 선호하게 되는 거죠. 오로지 뭐 저처럼 그냥 뭐 출퇴근 용도로 뭐 기름값 아끼려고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보다는 그런 게 레저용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경차를 저렇게 선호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자녀를 키우는 부모라든가 어떤 뭐 그런 세대주 같은 경우에 보니까 어쨌든 그런 게 좀 필요, 좀 차가 클 필요가 있잖아요. 안전성을 위해서 그렇고요. 그래서 오히려 일본 같지가 않다, 일본처럼 그렇게 경차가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. 예.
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어쨌든 뭐 경제 규모가 더 작은데도 두 배나 더 작은데도 일본은 경차가 선호하잖아요. 예. 우리나라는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장점은 또 자동차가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은 있겠죠. 그러니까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그런 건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좀 문제가 있죠, 아무래도. 예. 또 오늘은 제가 한번 그런 경차 방송을 듣고 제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빗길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